자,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누르고 <laughs> 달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어, 기념한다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면 어떨까요? 자, 안녕하세요. 네, 채팅창에 이제 박수 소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께서 정말 이천이십사 년 경제 어떻게 될까? 아, 그 거대한 질문을 갖고 계실 거고요. 그 질문에 대해서 라이브로 답변 드리고 싶어서 아, 두 분의 거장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께 제가 이미 올려드렸던 공지에 질문들을 남겨주셔서 그 질문들을 최대한 다 반영해서 오늘 토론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소리가 괜찮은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다 괜찮다라고 하면 바로 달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짝짝짝. 네, 먼저 어, 한 분 한 분 뭐 사실 소개가 필요 없는 분이시지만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책과 관련된 링크는 어, 고정 댓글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세 권 공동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먼저 김영익 교수님이 역시 수학에만 정석이 있는 게 아니다.
예, 예,
<laughs> 경제의 정석이 있다. 일월 일일자로 책을 발간하시죠.
예, 예. 아, 책 소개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제가 감사하고요.
<laughs> 예,
아, 교수님 잠깐 저 카메라 보시면서 어, 오늘 어, 이 토론에 임하는 자세나 어떤 마음가짐, 뭐 하여튼 의, 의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뭐, 안녕하세요. 서강대 교수 김영익입니다. 예, 저는 저 제가 뭐 제일 좋아하는 홍춘욱 박사, <laughs> 예, 김 교수님, 예, 사실 배우러 왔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까 저 이야기 전에 좀 홍 박사가 배우러 왔다는데요. 예, 저는 뭐 사실 이코노미스트 중에서 제일 나이가 많죠. <laughs> 예, 그런데 요새 그 젊은 사람들 보면은 뭐 반짝반짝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뭐 제 뭐 이야기도 좀 하겠습니다만은, 예, 두 분의 견해 좀 많이 들으러 왔습니다.
네. 아유, 우리 김 교수님 제가 뵐 때마다 느끼지만 어, 이렇게 겸손한 분이 계실까? 참 그런 생각, 참 일단 저는 교수님 통해서 겸손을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 역시 시작하는 말씀도 너무나 감사하고요. 오늘 그 풀샷으로 잠깐 잡혔었는데 정말 배우같이 나오세요. 정말 멋있으십니다.
아, 예, 카메라 오늘 특별한 건가요?
아, 원래 멋있지만 오늘 멋있습니다.
<laughs>
자, 두 번째 우리 오늘의 두 번째 거장, 대한민국 돈의 역사의 저자 홍춘욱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쪽 카메라 보고 한번 오늘의 마음가짐 부탁드립니다.
아, 예. 네, 뭐 제가 했던 대사를 뺏겨가지고요.
<laughs>
<laughs> 아, 예, 저도 뭐 배우고 더 나가서 자극을 받는데 어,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종종 마가 끼는데 그 마가 뭐냐면 와, 나 좀 잘하는 듯? 나 이거 좀 세상을 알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 귀신같이 틀리더라고요. 예, 그런 거를 경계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경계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자극이 필요하고 또 깨짐이 필요하거든요.
어.
오늘 많이 깨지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 어, 새끼 이코노미스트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스태그플레이션 이천이십사 년 경제전망의 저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 경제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인가 궁금한 것들 굉장히 많으시고, 아, 물가, 금리, 뭐 환율, 주식 뭐 전반에 걸쳐서 궁금한 것들 많이 있으실 텐데, 제가 미국, 중국, 한국에 걸쳐서 오늘 이야기를 백 분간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고, 여러분 중간중간에 질문 주시면 성실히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뭐 토론자 겸 진행을 맡았기 때문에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면, 어, 이 세 이코노미스트가 경제를 어떻게 보는데 그 view는 다를 수 있어요. 그 view가 다르다면 어떤 근거로 그런 view를 갖고 계신지를, 어, 그런 근거를 좀 많이 들어보시고 여러분이 가장 합리적인 의사결정 내리시는데 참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달려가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일단 미국 경제예요.
좋습니다.
미국 경제, 중국 경제, 한국 경제 이 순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먼저 좀 짧게 소프트 랜딩이냐 하드 랜딩이냐 아니면 no landing이냐, 김영익 교수님은 그 셋 중에 어느 쪽에 좀 무게를 두고 계십니까?
저는 하드 랜딩에 가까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드 랜딩으로 보신다.
예.
홍춘욱 박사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는 노랜딩에 가깝습니다.
No landing으로 보세요.
예, 오늘 흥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래요? <laughs> 아, 저는 일부러 한 게 아니고 저는 당연히 연착륙 소프트 랜딩으로 보고
<laughs>
예, 예,
있거든요. 어, 마일드한 경기 침체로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아, 우리 세 명의 어, 이 컨셉이 좀 다르니까 먼저 어, 김영익 교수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경기 침체 강하게 온다라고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예.
왜 그렇게 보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하드 랜딩, 로우 랜딩, 소프트 랜딩, 이게 이제 경제학 교과에서는 없는 말 아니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야기로는 이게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보다 높으면 초과 수요가 존재하지 물가가 오르니까 금리를 올리지 않습니까?
네.
근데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 밑으로 떨어져 버렸을 때 뭐 하드 랜딩 했다고 그러죠.
예.
그다음에 소프트 랜딩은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 접근해 갔다가 다시 올라갔을 때, 그다음에 로우 랜딩은 계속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 위에 뭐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랜딩 뭐 이렇게 접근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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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과거 미국 경제 사이클 보니까요, low landing, soft landing은 없었습니다.
네.
반드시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 밑으로 떨어질 때는요, 상당히 밑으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네. 네.
월 그 사 분기 뭐 지금 삼 분기까지는 굉장히 좋았죠.
네.
예, 그런데 사 분기부터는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요.
네.
예, 저는 내년에 그 상반기 소비 중심으로 마이너스 성장하리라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제 모델에 나온 수치도 한 일 퍼센트 정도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 밑으로 떨어집니다. <laughs> 근데 실제는 그것보다 더 좀 더 심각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보시고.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예.
그러면 이제 삼 분기 지디피 확정치 오늘 나왔잖아요.
예, 사 점 구 퍼센트나.
예, 사 점 구 퍼센트고, 그리고 어쨌든 사 분기는 좀 더 어려워질 것이고 점차
예, 사 분기는 일 퍼센트 안팎이고요.
안팎으로 보시고, 그러면
그러니까 미국 지디피의 뭐 구조를 보면 그 소비가 작년 기준 한 육십구 퍼센트지 않습니까? 실질 지디피 기준으로.
네.
근데 사이클을 보니까 이미 소비, 소비 사이클은요, 일 분기를 정점으로 이미 꺾이고 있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그러면, 어, 이십사 년 미국 경제 성장률을 대략 몇 퍼센트 정도로 혹시, 어, 일 퍼센트 이하요?
저는 일 퍼센트 이하라고 보고 있고요. 예, 예.
어, 그렇게 보시고요.
상반기는 마이너스 성장, 예, 하반기는 약간의 플러스 성장하는데 일 퍼센트 이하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일 퍼센트 이하면 경제 위기에 거의 준하는 가까운 그런 그림으로 보고 계시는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정말 하드랜딩으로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이따 또 여쭤보도록 하겠고, 홍춘욱 박사님은 어떻게 이 퍼센트 이상으로 보시는 거예요?
네, 이 퍼센트 이상. 예, 예.
<laughs> 네.
그래서 연준의 이천이십사 년 경제전망이 일 점 사거든요.
네.
그거보다는 저는 위에 있다.
그렇군요.
예, 그래서 뭐 굳이 하라면 이 퍼센트 초반, 이 퍼센트 초반으로 보는 이유는 이제 두 가지인데요.
네. 네.
뭐 여러분들이 다 저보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국제유가가 어, 연말로 해서 내년 봄 사이에 한 차례 더 조정 가능성이 있지 않냐.
네. 음. 네.
일단 미국의 셰일 오일 생산량이 너무 크게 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대로 가면 곧 하루에 천오백만 배럴을 넘을 것 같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중국 경기가 좀 이따 이야기하겠지만 별로 안 좋으니까 전 세계적으로 볼 때 공급에서는 미국 셰일이, 그리고 수요단에서는 중국이 중요한데 둘 다 별로 그렇게, 그래서 지정학적 리스크만 없다면, 우리가 모르는 거니까 지정학적 리스크만 없다라면 유가가 빠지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렇게 유가가 아주 높은 레벨에 있다가 빠졌던 이 비슷한 시기가 공급 쇼크로 유가가 빠졌던 시기가 천구백팔십사 년, 그리고 어, 이천십사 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이 될 거라고 보거든요.
네. 네.
다 사 년으로 끝나네. 근데 이때마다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구매력의 강화가 나타나거든요.
네.
즉 미국 소비 지출에서 차지하는 휘발유 비중들이 되게 커요. 그리고 에너지 관련돼 있는 제품의 비중이 크니까 그쪽의 가격의 하락에 따르는 실질 구매력의 개선이 일단 기대되고요.
네. 음. 네.
두 번째는 미국의 건설 관련 통계들이 이번 십일월에 나왔는데 약간의 조정을 보이던 것과 달리 완전히 돌아섰죠.
네.
특히 신규 주택 착공 호수 백오십만 호는 거의 일 년 만에 연초 이후에 보는 것 같은데요.
네.
왜 이거에 주목하냐 하면 지금까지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올해 이 분기까지 미국 경제 성장률을 가장 많이 훼손시켰던 섹터가 바로 건설 섹터였습니다.
네.
그래서 건설 섹터의 성장 기여도를 보면 내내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상이었죠. 이제 그게, 어, 삼 분기에 플러스가 됐고 사 분기 현재 주어져 있는 미국의 신규 주택 착공 통계를 그냥 이렇게 근사치로 보고서 미국의 건설 관련 지출을 이렇게 시뮬레이션 해보면 약 거기서 한 일 퍼센트 이상의 성장 기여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니까 어, 내년에, 어, 후반까지는 제가 알 수 없고요. 그거는 알 수 없는 거고, 현재 기조대로라면 미국의 성장률이 분명히 사 퍼센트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지만, 그렇다고 해서 분기 단위로 등락은 있을지 모르지만 전년 동기 대비로 해서 살펴본다면 내년 상반기 그래도 이 퍼센트는 무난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면 저의 의견을 또 먼저 말씀드린다면 저는 네, 말씀드린 대로 소프트 랜딩이고요.
예. <laughs>
어, 미국 잠재 성장률을 혹시 어느 정도로 혹시 자, 간단하게 보고 계십니까? 대략 이 퍼센트.
저는 한 이 퍼센트 안팎으로. 예, 예.
예, 저도 이 퍼센트 정도로 잠재 성장률을 보고 있고요.
예.
이 퍼센트를 이제 밑도는 국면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 이십삼 년 미국 경제 성장률이 이 퍼센트대 초중반 정도, 그리고 내년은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성장률이 올해 이천이십삼 년보다는 둔화될 것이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둔화되는 배경 중에 하나가 우리 김영익 교수님도 이제 소비 부분을 강조를 해주셨는데, 저도 소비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특히 이십삼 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 사, 사분기 소매 판매액을 보면 전년, 전전년 동안의 소매 판매액과 비교했을 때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급격히 감소하는 현상을 저는 놓고 봤을 때 나름 일, 이, 삼 분기 동안에는 실제 초과저축이 많이 소비 여력을 만들어줬다. 근데 소, 초과저축의 소진 부분을 들여다보니까 어, 이십삼 년 연내 거의 다 소진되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기존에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동안에 발생했었던 초과저축을 소진해 나가면서 좀 소비 여력을 좀 확보했었던 것이고, 그게 나름 이십삼 년까지는 미국 경제가 나름 스트롱하게 유지됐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평가 내리고요. 사 분기부터는 좀 큰 둔화가 좀 전개됩니다만, 어, 이십사 년 또 미국 경제를 좀 들여다보면 또 강한 경기 침체까지는 오지 않는다. 약간은 미국 통화정책 기조가 물가도 물가대로 잡고 경기도 나름 지켜내는 모습, 그러니까 경기의 강한 어떤 추락을 좀 방어하는 모습, 그렇게 저는 평가하고 이십사 년 미국 경제가 경기가 걱정이 돼서 금리 인하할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을까. 저는 이 정도로, 그러니까 여전히 물가 상승률의 추이만 보고 물가가 확실히 안정화됐다라는 아, 그런 어떤 근거, conviction만 찾으면 그때 금리 인하를 단행해도 될 만큼 어, 경기가 너무 위축이 돼서 금리 인하를 어, 섣부르게 단행하지는 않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예.
아마도 김영익 교수님 근거를 조금 더 들어봐야 될 것 같아서. 예.
어, 뭐, 홍 박사가 말씀하셨습니다만, 건설은 뭐, 저, 최근에 저 신규 주택이 좀 올라왔고요.
네.
근데 기존 주택 매매 보면은 그거는 지금 이천팔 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수준입니다.
맞아요. 예.
예, 그만큼 많이 떨어졌고요.
네.
근데 건설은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 보니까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우리는 한 십오 퍼센트, 아, 우리는 한 이십삼 퍼센트인가요?
음.
굉장히 높아요.
예.
예, 근데 미국은 건설 비중이 낮고요.
예.
제가 소비를 중시한 거는 말씀, 어, 김 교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미국 가계저축률이 작년에 그 삼 점 삼 퍼센트로 이천칠 년 글로벌 금융위기 처음으로 그렇게 많이 떨어졌거든요. 올해는 그 사 점 팔 퍼센트로 시월까지, 오늘 저녁에 또 십일월 데이터가 발표가 되는데요. 올해 그 저축률이 좀 올라갔더라고요.
네.
예, 그만큼 이제 소비를 상대적으로 덜어가고 있다는 거죠.
음.
예, 그리고 미국 실질 소득은 감소하고 있어요. 특히 중간 가구의 실질 소득은 지난 삼 년간 계속 감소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미국 지디피는 지난 삼 년간 한 실질 지디피가 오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그런데 중간가구 실질 소득은 사 점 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중간 가구가 소비해줘야 되는데 소비할 여력이 축소됐다는 거죠. 예, 그리고 미국 가계의 그 가처분 소득에서 이자 부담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는요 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네.
그런데 올 시월 보니까 무려 이 점 팔 퍼센트로 이천 년부터 장기 평균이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됐거든요. 이자 부담이 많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미국 한 금융회사에서 그 조사해 보니까요, 미국 가계 육십삼 퍼센트가 그달 벌어가지고 그달 다 써버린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쓸 돈이 없어서 카드, 신용카드 리볼빙을 한다는 거죠. 이런 걸 보면서 예, 저는 소비가 많이 둔화될 수밖에 없다. 네. 그리고 제가 경착륙이라고 말씀드린 거는 저는 미국 경제를 보면서 늘 어떻게 하면 이렇게 탄력적인 나라가 있을 수 있을까, 예, 그런 생각이 늘 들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 뭐 코로나 때문에 특별한 사정이었는데요. 그때 소비가 위축되고 경제성장이 떨어지니까 미국 기업들이 이천이십 년 삼, 사월 달에 비농업 부문에서 고용을 이천백구십사만 개 줄여버렸더라고요. 십 년 동안 늘었던 일자리를 단 두 달 사이에 줄여버린 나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
그런데 제 예상대로 소비가 줄어들면요, 아마 내년 상반기 가지고 기업 매출 줄어들고 이익이 줄어들고요.
음.
기업 경영자 입장에서는 야, 그동안 내가 너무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놨구나. 그런 식으로 고용을 줄여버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지난 그 십일월 고용도 예상보다 높은 거 비농업 부분 십구만 구천 개 증가했죠. 그거는 그 자동차 분야에서 다시 그 돌아와가지고 제조업에서 증가했고, 그다음에 헬스케어 서비스업 쪽에서 증가했는데요. 소매업 쪽에서는 고용이 삼만 오천 개나 줄어들었습니다. 이미 소비는 위축되고 있다는 겁니다.
네. 네.
네, 이런 측면 보면은 뭐 내년 상반기에는 네, 생각보다 심한 저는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마 이 경기를 보시는 view가 아, 그러니까 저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의견도 좀 다를 수 있겠다는 생각을 저는 어, 갑자기 또 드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어, 초미의 관심을 갖고 계신 게 도대체 미국의 기준금리는 언제 인하할까? 이 주제일 것 같아요. 그래서 홍 박사님께 미국 기준금리 인하는 언제일 거라고 혹시 어, 가늠하십니까?
음, 빠르면 유월.
빠르면 유월.
음, 그런데 저는 구월 보고 있습니다.
유월보다는 그래도 구, 무게는 구월에 둔다.
그러니까 잭슨홀 컨퍼런스 하고 하지 않겠나.
컨퍼런스 후에 팔월에 예, 하니까.
예, 팔월 십오일 경우에 예, 와이오밍주 그 잭슨홀에서 열리는 정례 전 세계 중앙은행 컨퍼런스 있잖아요.
네. 네네.
예, 거기서 미 연준 의장이 밝힌 통화정책의 그 기조가 그 뒤에 한 일 년 정도 지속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뭐 가장 대표적이었던 게 이천이십 년에 있었던 뭐 그 평균 물가 목표 같은 것들이라든가 이천이십일 년에 큰 실수했지만 또 그때, 어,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
네.
뭐 이런 것들 생각해 보시면 미 연준이 그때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무척 애를 쓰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런 면에서 삼월이면 너무 가깝다.
음.
저는 그래서 삼월 금리 인하를 이야기하는 건 조금 과하지 않냐 쪽의 입장입니다.
자, 그러면 어, 저도 의견을 좀 드리면 저도 좀 매우 유사한데요. 상반기에는 기준금리 인하가 어려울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거의 불가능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있다면, 예, 저도 무게를 둔다면 예, 칠월 정도, 어, 무게를 하나 둔다면 칠월 이렇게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부터 두 번, 뭐 많으면 세 번 이렇게 인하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의견부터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익 교수님 혹시 어떤 view를 갖고 계십니까?
예, 저는 뭐 이전부터 빠르면 내년 일 분기부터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이렇게 그 이야기를 계속 드려왔습니다만은 이번에 그 시장 컨센서스 보니까 삼월부터 인하, 내년에 여섯 차례 인하, 예, Fed Watch 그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제 견해하고 비슷하다.
아,
예, 제가 그렇게 보는 거는 아까 일 분기에 심각한 경기 침체가 뭐 올 수도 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소위 그 테일러 준칙이라는 걸 그 적정금리를 한번 추정하는 방식이죠. 명목 지디피 아니죠. 실제 지디피하고 잠재 지디피를 어떻게 추정하느냐. 뭐 이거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물가 상승률 목표치 뭐 다를 수도 있는데요. 예, 제가 그것 가지고 추정해 보니까 올 연말 사 분기에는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나와요.
네.
예, 그리고 예, 내년 상반기에는 사 퍼센트 이하로 나오거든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적정금리 수준이 너무 높다. 아니, 저 현재 금리 수준이.
네.
그런데 제가 적정금리 추정한 거하고 미 연준 그 금리 올리고 내렸다 한 거 뭐 방향은 거의 같거든요.
네.
예, 그래서 저는 뭐 이런 의미에서 뭐 빠르면 내년 삼월부터도 내릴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일단 의견이 또 달라서 너무 <laughs> 좋습니다. 어, 다른 의견을 많이 들어보시고 왜 그런 근거가 있는지 그 근거를 들어보시면 그게 다 시그널들이잖아요. 그렇죠? 그 시그널들을 보시면서 금리 인하 시점을 좀 가늠하시면 좀 도움이 되겠다. 근데 저는 이제 아까 경기에 대한 판단을 여쭸을 때 어느 정도 이런 답변을 가늠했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심각한 경제 위기가 온다, 경기 침체가 강하게 온다 라고 했으니 금리 인하 시점은 우리 셋 중에서는 가장 어, 빠르게 생각을 하실 것 같고, 뭐 노랜딩이다라고 보셨으니까 금리 인하 시점을 뭐 굳이 구월까지 가, 이렇게 끌어야 되는가 하는 필요 없이 그냥 더 뒤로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그런 면에서 이제 순서가 어, 굳이 따지면 가장 빨리, 그 다음 가장 늦게.
예.
그러니까 이게 경기 판단에 따라서 결국 어, 금리 인하 시점도 뒤, 좀 뒤로 미뤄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건데.
예, 제가 또 한 가지 더 근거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시장이 연준보다도 똑똑하더라.
네.
<laughs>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러더라.
네. 음.
그래서 제가 미국 그 십 년 국채 수익률이나 기준금리, 연방기금리 인과관계, 그다음에 우리 저 국고채 삼 년 수익률하고 우리 한국의 기준금리 인과관계를 분석해 보면요. 시장금리가 선행하고 그다음에 그랜저 심스 테스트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하면은 일방적으로 시장금리가 기준금리를 설명해요.
네.
예, 그런데 우리 지금 시장금리가 저 기준금리 이하로 떨어졌거든요.
네.
이거는 우리도 머지않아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시장은 금리 인하를 계속 압박하고 있다.
음.
근데 연준이 따를 것인가 한국은행이 따를 것인가 이거는 두고 볼 문제입니다만은 가고 보니까
네.
음.
달러 시장 금리가 선행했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 그 자체도 금리 인하가 좀 빨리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시그널에 해당된다라는 그런 view를 갖고 계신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최근에 우리가 장단기 금리차가 또 역전돼 버렸거든요.
네.
지금 십 년 국고 수익률이 일 년보다 낮아져 버렸어요.
네.
이게 선행지수도 선행하고 주가에도 선행하거든요. 예, 저는 채권 시장이 굉장히 똑똑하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예, 채권 시장이 그런 걸 미리서 지금 말해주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 view를 갖고 계시고요.
네.
홍 박사님 혹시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하실 부분이 있으시다면?
아, 예. 저 시장이 선행하지만 맨날 틀렸다는 것도.
네.
<laughs> 뭐 가장 대표적인 틀렸던 게 삼월.
음. 네.
어, 올해 삼월에 실리콘밸리 뱅크런 날 때 금리 인하 기대가 엄청나게 부각됐었고 장단기 금리차가 거의 한 십 년, 이십 년 사이 최대 폭 역전됐는데 그 뒤 아까 이야기했던 팔월 잭슨홀 컨퍼런스에서 연준 의장이 그 모든 기대를 박살을 내면서 채권금리 오 퍼센트를 만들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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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 주식시장과 비슷해지고 있다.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채권시장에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그렇지만 어, 거대한 머니 무브는 이제 그, 어, 세 가지 정도 조건이 있으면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당연히 sentiment고요. 두 번째 조건이 대부분 뭐냐 하면 그게 투자의 용이성이에요.
네.
그래서 이 투자가 쉬워지면 돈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은 이런 제도의 변화라든가 정부의 정책 같은 것들이 마지막 세 번째를 만드는데, 이 두 번째인 제도 변화가 바로 이티에프잖아요. 이티에프 덕분에 한국 사람들이 뭐 미국 국채 투자하기도 쉬워졌고 전 세계 자금들이 다 베팅을 하고 채권 시장에 나타나고 있는 이 거대한 변동성, 이 과연 채권 시장의 참가자들이 똑똑해서 생긴 일인가, 아니면 채권 시장도 이제 드디어 매스 마켓이 되는가 했을 때 저는 매스 마켓 쪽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시군요. 저의 의견을 좀 드려보면요. 저는 이천이십삼 년 경제전망서, 그러니까 일 년도 더 전에, 그러니까 이십이 년에 냈던, 그때도 제 의견은 이십삼 년 연내에는 기준금리 인하가 불가능하다라고 좀 강하게 표현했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근거는 이겁니다. 바로 물가죠. 왜냐하면 금리를 왜 인상했나? 그것은 물가 잡으려고 한 거예요. 근데 이십삼 년 연내 물가가 안 잡혔는데, 안 잡힐 텐데, 근데 금리 인하를 분명 단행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에서 저는 시작된 거고요. 그러면 이십사 년 물가 흐름을 좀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경기도 이렇게 view가 좀 다르지만 저는 좀 연착륙에 가까운 흐름이라고 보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무서울 만큼 전개되진 않으니 역시 물가가 안정화되는지 여부를 진단해서 금리 인하의 시점을 고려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물가 상승률의 흐름을 보면 그러니까 이십사 년 물가 상승률이 연간 기준으로는 대략 한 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할 거라고 본다면 그렇게 전망하고 있고요. 그렇게 가정하면 상반기는 이 점 육 퍼센트를 상회한, 그러니까 이 퍼센트 후반이나 삼 퍼센트 요 정도의 물가 상승률을 보일 거라고 보고, 하반기 이십사 년 하반기 들어서는 이 점 육 퍼센트를 하회하는, 그러니까 이 퍼센트 초반대의 물가 상승률을 기록하는, 아, 미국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미국 금리를 결정하니까 그렇게 저는 물가 상승률의 흐름을, 그러니까 디스인플레이션 현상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랬을 때 아, 에프오엠씨 위원들은 분명, 아, 아까도 그런 표현 썼지만 conviction, 물가가 확실히 이 퍼센트라는 목표 수준에 부합하기까지 떨어지는 걸 보고서, 그러니까 본다는 얘기는 한두 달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 초반에 근접했다고 당장 금리를 인하하기는 좀 어려울 것이다.
지금 우리 물가 상승률 이야기하시는 거죠? 미국이요? 아, <laughs> 아, 미국. 예. 음.
그래서 적어도 세 달 정도의 물가 상승률이 어, 이 퍼센트 초반대를 보고 나서 어 이제 금리 인하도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금리 인하를 단행하지 않겠는가라고 저는 이제 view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 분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